첫 번째 미션곡 Boo 음악 주세요.
Think about it. Check it, check. Boo, boo, boo. 내가 별로라는 외모를 갖고 있는 나라고 많이 안 좋아하는 버릇도 모두 다 갖추고 있어. 좀 스치기만 해도 엄청나게 싫은 얼굴. No, 널 쳐다봤어. 네가 여자친구 없는 이유를 알겠어. 다른 애들보다 조금 수준 떨어져. 하지만 며칠 뒤에 어느새 나도 모르게 거짓말처럼 You are my boo. 네가 사랑해줘 한 입만 boo. 다시 널 사랑할 거야 boo. 아이스크림보다 달콤한 나의 나의 boo. 난 너만 사랑하고파 그냥 네 곁에만 있고파 아무것도 나 필요 없는 걸 나의 나의 boo.
자, 아이유 씨는 과연 몇 번 방에 있었을지 아이유의 방을 공개합니다. 아무도 모릅니다. 아이유 몇 번에 있었습니까? 어! 어! 와. 야. 대단하네요. 예. 자, 아이유 씨, 일단은 최저 득표 축하드리고요.
네. 감사합니다.
하지만
네.
똑같은 최저 득표자가 있었습니다.
아, 맞아요.
오 번이에요. 예. 오 번도 네 표 나왔어요.
맞아, 맞아.
누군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 히든 판정단 백 분의 귀를 저 우리 오 번 분도 잘 속였습니다. 좀 긴장이 되십니까, 이제?
제가 이제 일 번과 오 번 딱 나왔을 때, 뭐지?
네.
이랬거든요.
아, 아, 그 두 명이 일 번과 오 번이었어요?
네. 네, 네, 네.
와, 아이유 씨 듣는 귀도 대단하네요. 피부가 다음에 한번 여기 와서 이게 좀 눌러봐요. 아, 잘 듣네.
네, 어.
일 번과 오 번이 위협적이다라고 생각하셨는데 제일 표가 적게 나왔어요. 본인 제외하고.
네.
자, 그러면 아이유가 절대 아이유가 아닐 것이다라고 생각했던 분이 네 분이었는데 십칠 번, 오십일 번, 팔십 번, 팔십육 번 손 들어주세요.
네.
마이크 좀 전해주시겠습니까? 한 건 했다라는 표정이죠? 예. <laughs> 자, 왜 아이유 눌렀어요?
죄송하고.
예. 아, 괜찮아요. 뭐, 살아나왔는데요, 뭐. 예.
네, 그냥 누른 거예요.
어, 알겠습니다.
삼 번을 좋아해서, 삼 번을 좋아해서.
알겠습니다. 어,
삼을 좋아하셔서
좋아하는 숫자가 삼 번이래요. 예. 그 좋아하는 숫자 잘못 누르시면은 한 가수의 운명이 좌우될 수 있으니까 좀 신중히 해주시기 바랍니다. 좋습니다. 일 라운드 최다 득표자는 이미 탈락을 했고요. 이제 이 라운드로 넘어갑니다. 오프닝 할 때랑 지금 마음은 좀 바뀌었죠?
조금 편해졌어요.
편해졌다고요?
네.
긴장이 안 되고?
네, 좀 편해졌어요.
왜, 왜, 왜?
안에 들어가 봤는데, 아니, 되게 좋네요?
네.
<laughs> 어, 아니, 되게 좋, 좋은 거예요.
저길 좋아하는 사람은 처음 봐요.
어, 정말요?
예.
그러니까 어느 정도로 좋았냐면, <laughs> 여기서 노래를 부르면 긴장할 일이 없겠다.
네. 네. 아, 사람들이 안 보이니까.
아니, 앞에 안 보이고 되게 안락하고 편하고 그러니까, 근데 뭐 카메라도 있고 있을 거 다 있고 하니까 마음이 좀 편해지더라고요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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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.
예.
이 라운드 끝나면 다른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. 아, 정말 답답하고 당장이라도 벗어나고 싶은 공간으로 느낄 수도 있어요. 자, 좋습니다. 일단 마음이 편안해지다니까 다행인데요. 이 라운드에서도 그 마음 유지하시기 바랍니다.
네.
아이유와 함께하는 히든싱어 이 라운드 미션곡 좋은 날 음악 주세요.
어쩜 이렇게 하늘은 더 파란 건지, 오늘따라 왜 바람은 또 약한지, 그냥 모르는 척 하나 못 들은 척 저버린 척 딴 얘기 시작할까. 아무 말 못하게 입 맞출까. 눈물이 차올라서 고개 들어 흐르지 못하게 또 살짝 웃어. 내게 왜 이러는지 무슨 말을 하는지 오늘 했던 모든 말 저 하늘 위로 한 번도 못했던 말 울면서 할 줄은 나 몰랐던 말 나는요 내가 좋은 걸 어떡해.
자, 전반부 음악 들으셨습니다. 좋은 날의 전반부 음악, 후반부 음악 드립니다.
눈물이 차올라서 그를 그러지 못하게 또 살짝 웃어. 그러지 못하게 또 살짝 웃어. 내게 왜 이러는지 하는지 오늘은 또 모든 날 저 하늘 위로. 내게 왜 이러는지 무슨 말을 하는지 오늘은 또 모든 날 저 하늘 위로. 하늘 위로. 한 번도 못했던 말, 울면서 할 줄 몰랐던 말. 나는요 오빠가 좋은 걸. 나는요 오빠가 좋은 걸. 어떡해. 이런 나를 보고 그래 슬픈 말 하지 말아요. 속는 건지 속임수난 건지 믿을 수가 없는 걸요. 눈물이 나오는데 활짝 웃어. 기억할 웃어 나 크게 웃어. 내가 왜 이런지 부끄럼도 없는지 자존심은 곱게 접어 하늘 위로. 한 번도 못했던 말, 어쩌면 다시 못할 바로 그 말. 나는요 오빠가 좋은 걸, 좋은 걸. I'm in my dream. 좋은 날.
너랑 나 음악 주세요.
시계를 보며 속삭이는 비밀들, 간절한 내 맘속 이야기. 지금 내 모습을 해쳐도 좋아. 너를 재촉하면 할수록 좋아.
내 이름 불러줘. 손틈새로 비치는 내 맘 들킬까 두려워. 가슴이 막 벅차 서러워. 조금만 꼭 참고 날 기다려줘. 너랑 나랑은 지금 안 되지. 시계를 더 보채고 싶지만 네가 있던 미래에서 내 이름을 불러줘.
자, 지금부터 삼 라운드 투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중에 가장 아이유 같지 않은 분, 아이유와 거리가 가장 먼 분의 번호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총 삼 초의 시간을 지금부터 드리겠습니다. 투표를 시작합니다. 셋, 둘, 하나, 그만! 자, 이제 투표를 종료하겠습니다. 가장 아이유 같지 않은 인물, 세 번째 탈락자는 누가 될까요? 지금부터 후반부 음악과 함께 네 분의 얼굴을 공개합니다.
손등대로 비치는 내 맘 들킬까 두려워. 손등대로 비치는 내 맘 들킬까 두려워. 가슴이 막 벅차 서러워. 조금만 꼭 참고 날 기다려줘. 나랑 나랑은 지금 안 되지. 시계를 더 보채고 싶지만 네가 있던 미래에서 내 이름을 불러줘. 손끝으로 돌리며 시계방으로 달려봐. 조금만 더 빨리 날아봐. 두 눈을 꼭 감고 마법을 건다. 나랑 나랑은 조금 남았지. 몇 날 며칠지 모르겠지만 네가 있을 미래에서 혹시 내가 헤맨다면 너를 알아볼 수 있게 내 이름을 불러줘.
나만 몰랐던 이야기. 음악 주세요.
정말 넌 다 잊었더라. 반갑게 날 보는 너의 얼굴 보니 그제야 어렴풋이 아파오더라. 세상 차오르지 못한 상처가 눈물은 흐르질 않더라. 이별이라 하는 게 대단치도 못해서 이렇게 보잘것없어서 좋은 이별이란 걸 결국 세상엔 없는 일이란 걸 알았다면 그때 차라리 다 울어줄걸. 그때 이미 나라는 건 내겐 끝이었다는 걸 나만 몰랐었던 이야기.
자, 이제 투표를 진행하겠습니다. 나만 몰랐던 이야기 전반부를 들으셨는데요. 이 사람이 진짜 아이유다 싶은 분의 번호를 눌러주세요. 삼 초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. 셋, 둘, 하나, 그만! 자, 이제 세 분의 얼굴을 모두 공개합니다.
내 곁에 머물던 시간이었을 뿐 이제야 어렴풋이 알 것만 같아. 왜 넌 미안했어야만 했는지. 내가 너무 들떴었나 봐. 떠나는 순간마저 기대를 했었다니 얼마나 우스웠던 거니. 좋은 이별이란 거 결국 세상에 없는 일이란 걸 어쩌면 그때 차라리 다 울어줄 걸. 그때 이미 난 아는 걸 내겐 끝이었다는 걸 나만 몰랐었던 이야기.